한국 트로트 음악에 대한 가장 흥미롭고 심층적인 시각을 제공하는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세기가 넘는 역사를 지닌 트로트는 전통음악 장르일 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를 초월하는 감성적 연결고리이다. 지난해 대한민국과 일본을 뜨겁게 달군 현역가왕 2 성공에 힘입어 현역가왕 2가 더욱 강력한 라인업과 새로운 한일전으로 돌아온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한일 간 음악적 유대를 더욱 강화하는 기획이 돋보이며 참가자들의 수준 높은 퍼포먼스와 창의적인 무대 연출로 차별화된 매력을 선보일 예정이다. 또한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한 새로운 트로트 무대를 예고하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올봄 트로트의 정점에 오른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이 한일전의 중심에 서며 두 나라 음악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현역가왕 한일전, 전설이 다시 시작된다. 지난 현역가왕 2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국과 일본 가수들의 음악 교류의 장으로 자리 잡았듯 이번 시즌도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특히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이 꾸미는 한일 합동 무대는 벌써부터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전유진은 일본에서 큰 사랑을 받은 손태진, 후쿠다 미라이와 함께 사랑의 무대를 꾸몄다. 그녀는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무대를 더욱 빛냈다. 특히 무대 초반 조용히 흐르던 선율이 그녀의 목소리와 어우러지며 점점 고조되었고 이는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감성적인 해석과 섬세한 표정 연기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주었다. 그녀는 서정적인 선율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무대를 시작했으며 1절이 끝나자 정장을 차려입은 손태진이 등장해 연인 콘셉트를 연출하며 로맨스 드라마 같은 분위기를 자아냈다. 여기에 일본의 유명 가수 후쿠다 미라이까지 가세해 묘한 삼각관계를 형성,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무대 말미 후쿠다 미라이와 전유진 사이에서 갈등하는 손태진이 결국 버림받는 장면은 폭소를 자아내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마이진과 스미다 아이코, 트로트와 댄스의 환상적인 조합. 현역가왕 시즌 1에서 2위를 차지한 마이진은 일본의 스타 스미다 아이코와 듀엣을 결성. 전설적인 트로트곡 또 만났네요를 새로운 색깔로 재해석했다. 두 사람은 흑과 백의 정장으로 스타일을 맞추고 정교한 커플 댄스를 선보이며 팬들을 열광시켰다. 특히 무대 중간에 마이진이 예상치 못한 비보이 댄스를 펼치자 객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졌다. 이는 기존 트로트 무대에서는 보기 드문 파격적인 퍼포먼스로 전통과 현대적인 요소가 조화를 이루는 순간이었다. 트로트가 지닌 감성적인 매력과 비보이 댄스의 역동성이 결합되며 무대에 신선한 긴장감을 불어넣었고 이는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하는 의미 있는 시도로 평가받았다. 한국과 일본의 트로트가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다. 김다현 ampersand 아즈마 아키, 트로트와 엔카의 역사적 만남. 트로트 천재 김다현은 일본의 엔카 신동 아즈마 아키와 함께 목포행 완행열차 무대를 선보였다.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감동을 선사한 김다현은 이미 일본에서도 활동을 펼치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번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입증했다. 일본에서 최고 실력자로 평가받는 아즈마 아키와 김다현의 무대는 한일 양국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공연 후 SNS와 댓글창에는 극찬이 이어졌다. 한일 음악 교류 더욱 깊어지다. 현역가왕 외 인기에 힘입어 일본의 대표 음악 프로그램 트롯걸 재팬과의 협업이 더욱 활발해지고 있다. 이러한 협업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 차원을 넘어 한일 음악 산업의 새로운 트렌드를 형성하고 있다. K-트로트와 J엔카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음악적 다양성이 더욱 확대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이로 인해 새로운 팬층이 유입되고 있으며 향후에는 한일 합동 콘서트나 글로벌 시장 공략까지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한일가왕전 이후 한일 톱텐쇼가 기획되며 나카시마 미카, 크리스탈 K 등 J-팝 대표 아티스트들이 출연해 새로운 컬래버레이션을 예고했다. 이러한 한일 간 음악 교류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양국의 음악적 문화가 융합되는 계기가 되고 있다. 현역가왕2 톱7 한일전의 새로운 역사 쓴다. MBN 트로트 서바이벌 현역가왕 2가 뜨거운 감동과 환희 속에서 대단원의 막을 내렸다. 눈을 뗄 수 없는 치열한 경연 끝에 박서진이 영광의 우승을 거머쥐었고 진해성과 에녹이 각각 준우승과 3위를 차지하며 환호를 받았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서 특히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은 국악인의 강력한 존재감이었다. 박서진이 영예의 우승을 차지하며 진해성이 준우승, 에녹이 3위를 기록하는 등 긴장감 넘치는 결승전이 펼쳐졌다. 그러나 이번 시즌에서 특히 주목받은 것은 바로 국악인 출신 참가자들의 활약이었다. 국악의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온 현역가왕 2. 현역가왕 2 톱7에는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이 이름을 올렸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들 중 과반수가 국악과 연관이 깊은 인물들이라는 사실이다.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 등은 전통 국악의 깊은 뿌리를 지닌 실력자들로 그들의 존재는 프로그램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이들이 펼친 무대는 대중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다. 신승태의 꽹과리 퍼포먼스와 함께한 네 박자 무대는 국악과 트로트의 신나는 조화를 선보이며 화제를 모았고 김준수의 창극 창법이 가미된 그 강을 건너지 마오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또한 최수호의 절제된 감정 표현이 돋보인 무대는 심사위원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으며 강문경의 탄탄한 국악적 발성이 트로트 창법과 절묘하게 어우러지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러한 공연들은 시청자들의 적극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국악과 트로트의 조화를 신선하게 받아들이는 의견이 많았으며 이들이 향후 한일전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다. 톱7에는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이 이름을 올렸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들 중 과반수가 국악과 연관이 깊은 인물들이라는 사실이다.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 등은 전통 국악의 깊은 뿌리를 지닌 실력자들로 그들의 존재는 프로그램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 국악을 무대 위에서 재해석한 신승태. 신승태는 단국대학교 국악과 출신으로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의 경계를 넘나드는 실험적인 무대로 주목받았다. 그는 과거 소리꾼 이병문과 함께 퓨전밴드 싱싱을 결성해 미국 무대에서도 이름을 떨친 실력자다. 현역가왕 2에서는 송대관이 네박자 무대에서 신명나는 꽹과리 연주를 선보이며 국악의 매력을 극대화했다. 특히 그가 부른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와 사랑은 생명의 꽃에서는 창법 속에 국악적인 색채가 짙게 배어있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향후 한일전에서는 이러한 그의 강점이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창극의 거장 김준수, 한일전의 비밀병기. 김준수는 수궁가 이수자이자 창극의 정통 계승자로 인정받는 인물이다. 그는 현역가왕 2 결승전에서 양지은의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창극 스타일로 소화해내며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전통 국악의 멋과 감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낼 줄 아는 김준수는 한일전 무대에서 한국의 음악을 세계적으로 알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그의 강점은 바로 우리 소리를 정확히 낼 줄 안다는 것이다. 이는 국경을 넘어 감동을 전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다. 김준수의 제자 최수호, 실력으로 입증한 국악 강자. 김준수와 사제지간인 최수호 역시 국악의 정수를 보여준 참가자다. 그는 전통적인 국악 창법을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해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였다. 특히 그의 깊고 풍부한 발성과 절제된 감정 표현은 국악의 정수를 그대로 담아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또한 현역가왕 2 결승전에서는 국악의 리듬과 트로트의 감성을 조화롭게 녹여낸 무대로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한일전에서도 이와 같은 강점을 살려 한국 음악의 위상을 드높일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현역가왕2 결승전에서 최고 100점, 최저 99점을 기록하며 경연 내내 압도적인 실력을 자랑했다. 그의 무대는 국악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퍼포먼스로 평가받았으며 이는 향후 한일전에서도 강력한 경쟁력이 될 전망이다. 국악적인 창법과 트로트의 조화는 그의 독보적인 무기가 되었다. 강문경, 국악인의 길을 넘어 새로운 음악 세계로. 강문경은 현역가왕2 무대에서는 국악적인 색채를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않았지만 사실 그는 엄연한 국악도 출신이다. 중앙대학교 국악과에 입학했으나 학비 문제로 중도에 학업을 포기해야 했던 아픈 과거가 있다. SBS 트롯신이 떴다 2 라스트 찬스 출연 당시 그가 학업을 지속하지 못했던 사연이 밝혀지면서 많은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그러나 그는 국악을 포기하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자기만의 색깔을 찾아나갔다. 국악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발성은 강문경의 트로트 창법에도 깊은 영향을 미쳤다. 오랜 세월 다져온 국악적 감각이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녹아들었으며 앞으로 펼쳐질 한일전 무대에서도 그의 잠재력이 폭발할 가능성이 크다. 한일전에서 펼쳐질 국악인들의 활약 기대. 현역가왕 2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일본 톱7과의 한일전 무대를 앞두고 있다. 이번 한일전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양국 간 문화적 교류와 전통음악의 경쟁이 될 가능성이 크다. 한국의 국악이 일본 음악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거나 차별화를 보여줄지, 그리고 각 참가자들이 이를 어떻게 풀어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 무대에서 국악을 기반으로 한 한국의 트로트가 어떤 반응을 얻을지 기대가 모아진다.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과 같은 국악 베이스의 참가자들은 한국 고유의 색채를 살리면서도 세계적인 감성을 담아낼 수 있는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된 그들의 음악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문화적 교류의 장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국악을 바탕으로 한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얼마나 큰 울림을 선사할 수 있을지 현역가왕 2를 통해 그 가능성을 확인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일본 톱7과의 한일전 무대를 앞두고 있다. 이 무대에서 국악을 기반으로 한 한국의 트로트가 어떤 반응을 얻을지 기대가 모아진다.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과 같은 국악 베이스의 참가자들은 한국 고유의 색채를 살리면서도 세계적인 감성을 담아낼 수 있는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된 그들의 음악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문화적 교류의 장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국악을 바탕으로 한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얼마나 큰 울림을 선사할 수 있을지 현역가왕 2를 통해 그 가능성을 확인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번 시즌 현역가왕 2 톱7으로 선발된 박서진, 진해성, 에녹, 신승태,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은 올봄부터 펼쳐질 제2위 한일전을 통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예정이다. 대한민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들이 함께하는 이번 경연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양국 팬들이 하나가 되는 축제의 장이 될 전망이다. 이번 무대는 음악을 통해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 과연 두 나라의 팬들은 이 무대를 보고 어떤 감동을 느끼게 될까? 또한 이러한 음악적 교류가 향후 한일 양국의 음악 산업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인지도 주목할 만하다. 과연 어떤 무대가 탄생할지 팬들의 기대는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에 대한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SNS에서는 이런 협업이 계속된다면 한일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 같다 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일부 전문가들은 단순한 음악적 교류를 넘어 문화적 동반 성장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반면 일부 팬들은 한일 음악 스타일의 차이가 너무 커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우려를 나타내기도 했다. 그러나 이러한 논쟁 자체가 음악적 교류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